신명기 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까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 한 절 읽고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이백오십구 면에 있는데요. 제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이백오십구 면에 있는데요. 신명기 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까지 우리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모세가 요단, 요단 저쪽 숲 맞은편에 아라바 광야 곧 바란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디사합 사이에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 하루길이었더라. 마흔째 해에 열한째 달 그달 첫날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알렸으니 그 물 쳐 죽인 후라. 모세가 요단 저쪽 모압 땅에서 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더라. 일러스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 산에 거주한 지 오래니 방향을 돌려 행진하여 아모리 족속의 산지로 가고 그 근방 곳곳으로 가고 아라바와 산지와 평지와 네겝과 해변과 가나안 족속의 땅과 레바논과 큰 강 유브라데까지 가라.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그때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는 홀로 너희의 짐을 질 수 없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하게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같이 많거니와 너희 조상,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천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나 홀로 어찌 능히 너희의 괴로운 일과 너희의 힘겨운 일과 너희의 다투는 일을 감당할 수 있으랴. 너희의 각 지파에서 지혜와 지식이 있는 인정받는 자들을 택하라. 내가 그들을 세워 너희 수령을 삼으리라 한즉 너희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당신의 말씀대로 한 것이 좋다 하기에 내가 너희 지파의 수령으로 지혜가 있고 인정받는 자들을 취하여 너희의 수령을 삼되 각 지파를 따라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과 조장을 삼고 내가 그때 너희의 재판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너희의 형제 중에서 송사를 들을 때에 쌍방간에 공정히 판결할 것이며 그들 중에 있는 타국인에게도 그리할 것이라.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희는 재판할 때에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스스로 결단하기 어려운 일이 있거든 내게로 돌리라. 내가 들으리라 하였고 내가 너희의 행한 모든 일을 그때 너희에게 다 명령하였느니라. 아멘. 우리 앞을 향하여 우리 인사 나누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이 차 세계대전 중에 어떤 젊은 비행사가, 비행기 조종사가 한 여성과 펜팔하게 되었습니다. 어, 전쟁이 주는 허무함, 출격할 때마다 느끼는 불안감과 공포, 때로는 긴장 속에, 긴장 가운데서 이 비행기 조종사는 이 여성이 보내주는 편지에 위로를 받고 삶의 용기를 얻었다고 합니다. 드디어 전쟁이 끝났습니다. 두 사람은 만날 약속을 하였습니다. 그는 기차를 타고 약속한 역에서 내렸습니다. 그녀는 꽃 한 송이를 들고 서 있기로 하였습니다. 그런데 대합실에는, 대합실에는 이 중년의 여성으로 보여지는 아줌마가 꽃을 들고 서 있는 것이었습니다. 어, 이 조종사는 크게 실망을 하였습니다. 편지를 받을 때는 미혼의 여성으로 이야기를 했었는데 중년의 아주머니가 그곳에 서 있어서 굉장히 놀랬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지나갈까 하다가 그는 약속을 지키기 위하여 그녀에게 다가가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그 순간 그 중년의 여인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조금 전에 웬 멋쟁이 아가씨가 내 손에 이 꽃을 쥐어주면서 누군가가 말을 걸어오면 건너편 식당에서 기다리고 있겠다고 전해달라고 했습니다. 라고 이 중년의 아주머니가 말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사랑의 약속이라고 하는 단편 소설에 나오는 한 이야기의 대목인데요. 약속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고 약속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에 대하여 우리들에게 일깨워주는 작은 에피소드이기도 합니다. 신명기에 나오는 말씀, 우리가 지난주부터 시작하여서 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까지 보고 있는데요. 특별히 약속의 땅을 얻기 위하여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 라는 주제로 지난주부터 말씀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지난주의 말씀 가운데 약속과 성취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서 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해 주셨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약속의 과정 가운데 가고 있으며 약속을 성취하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입성하게 되어지는 약속의 성취 가운데 그들이 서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이 언약과 약속의 성취 가운데 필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삶이었다라고 이야기했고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 보면 그 약속을 순종하고 따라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이었다라면 오늘 말씀은 오늘 읽었던 말씀 가운데 특별히 <clears throat> 구 절부터 시작하여서 십팔 절 말씀까지 기록하고 있는 것은 모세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고하며 모압 평지에서 이 글을 쓰고 있는데요. 그가 회고하였던 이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생활 가운데 기억나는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 가운데 기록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과 조장을 나누는 그러한 사, 이 역사적인 사건을 그가 다시 한번 회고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다 같이 십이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나 홀로 어찌 능히 너희의 괴로운 일과 너희의 힘겨운 일과 너희의 다투는 일을 담당할 수 있으랴. 지금 모세는 팔십 세가 되어서 사십 세에 광, 이 애굽의 왕자의 자리를 박차고 도망쳤던 살인 사건으로 말미암아 박차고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 동안이나 광야 생활하였고 팔십 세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몇 세가 되었냐면 백이십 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광야 생활을 시작할 때는, 광야 생활을 시작할 때는 이 사십 년의 광야 생활 끝자락에서 이 글을 쓰고 있지만 회고할 때 그 나이가 약 팔십 초반에 이 있었던 사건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팔십 초반에 이 사건을 기록하고 또한 기억해내고 있는데요. 분명한 것은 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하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감히 대들지 못했습니다. 단지 그들의 눈앞에 보여지는 모세와 아론에게 이 대들기도 하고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일 절 말씀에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라고 이야기하면서 광야에서 우리를 죽게 할 바에야 차라리 애굽에서 죽게 하는 게 낫지 않았냐라고 하면서 홍해바다 앞에서 원망하고 불평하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닙니다. 민수기 십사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기록하냐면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라고 말합니다. 지금 가데스 바네아에서 사십 명의 정탐꾼을 보내고, 어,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고 그들이 돌아왔을 때 이 열 명의 정탐꾼은 우리가 그곳에 가면 죽임을 당할 거다. 우리는 그들에게 대면 메뚜기 같은 존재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아르, 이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가 그곳으로 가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말하였던 그때이거든요. 그런데 그때 어떠한 일이 벌어지냐면 온 회중이 정탐꾼 열 명의 말을 듣고 모세와 아론을 돌로 치려 하는 그러한 긴급한 상황에 놓여지기도 합니다. 그때 어떻게 막아지게 되냐면 여호와의 영광이 회방에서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자손에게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두려워 돌로 치려 하려고 했던 그 행위가 중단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틈만 나면 원망과 불평이요, 길이, 길이 불편하면 길이 불편하다고 원망이요, 또한 먹을 것이 없으면 먹을 것이 없다라고 불평이요, 고기가 먹고 싶으면 고기가 먹, 고기를 먹지 못해서 불평이요, 심지어 애굽의 부추와 마늘을 먹지 못한 것으로 말, 못한 것으로 인하여까지도 불평하고 원망하였던 그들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모르겠지만 이 십이 절 말씀에 나 홀로 어찌 능히 너희의 괴로운 일과 너희의 힘겨운 일과 너희의 다투는 일을 담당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특별히 이 출애굽기 십팔 장 말씀에, 십팔 장 말씀에 이 사건을 정확하고 또한 세밀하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출애굽기 십팔 장에 어떠한 일이 있었냐면 그의 장인 이드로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데리고 모세에게 옵니다. 그런데 모세가 하루, 하루 종일 재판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다라면 너가 이러이렇게 나누어서 하면 좋지 않겠느냐, 너의 힘이 붙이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다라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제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지도자를 세웠는데 모세가, 모세가 이드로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그것을 승인받는 그러한 절차가 있었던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나 홀로 어찌 능히 너희의 괴로운 일과 너희의 힘겨운 일과 너희의 다투는 일을 담당할 수 없다라는 마음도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이 일을 시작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분명한 것은, 분명한 것은 이 이스라엘 백성 큰 공동체였기 때문에 장정, 장정만 이 군대에 동원되어질 수 인원, 있는 인원만 육십만 이상 되었던 이 민족의, 민족의 이동이었기 때문에 많은 확, 이 많은 인구로 보면 어린아이와 노인과 여인들을 합치면 약 이백만이나 되, 이백만이나 되는 거대한 민족을 이끌어가는 그러한 이 일이었기 때문에 더욱더 힘들 수도 있겠지만 분명한 것은 공동체가 한 사람에 의하여서 인도되어지는 것은 어렵고 힘들었던 이 일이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모세 혼자 판결하고 모세 혼자 결정하고 모세에게 모든 것을 의탁하며 잘잘못을 가려달라고 나왔던 그러한 상황에 이러한 제도를 또한 신설하고 만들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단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만 그랬던 것은 아닙니다. 초대교회 당시에도 동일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육 장의 말씀에 보면 이 구제 문제에 있어서 히브리파 과부와 헬라파 과부가 분쟁이 일어나는 사건이 벌어지는데, 그로 인하여서 신실한 일곱 명의 집사를 선출하는 그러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스데반 집사인데요. 일을 나누고 다 맡기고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오 절부터 육 절 말씀까지 보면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를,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아멘. 그들에게 각각의, 각각의 집사의 직분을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교회 공동체가 점점점 커지니까 특별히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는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성장한 교회입니다. 베드로의 설교로 오천 명과 삼천 명이 한꺼번에 회심하기도 하였던 그러한 사건을 보게 됩니다. 그러하기에 그 초대교회 그 방대하였던 성도들을 다 지도하고 가르치는 일이, 그리고 구제하는 일들이 실무적인 일들에게 있어서만큼은 반드시 일꾼이 필요했던 그러한 상황이 되어졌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분명한 것은 초대교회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동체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교회 공동체도 주께서 그렇게 세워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팔 절과 이십 절 말씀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스라엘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은사들에 대하여 십이 장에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은사들을 하나님께서 주신 이유가 무엇이냐? 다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각 지체로서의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사를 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교회 공동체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각각의 은사를 주시고 그 은사대로 주어진 사명들을 감당하도록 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우리 전미중앙교회도 그렇게 되어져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분명한 것은 목회자 홀로, 목회자 홀로 모든 일을 감당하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라고 말할 수 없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성도들만 열심히 뛴다고 하여서 건강한 교회다라고 말할 수 없을 겁니다. 분명한 것은 목회자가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있고 또한 성도들이 해야 될 부분이 있고 평신도들이 해야 될 부분이 있고 각각의 은사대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 공동체라는 사실입니다. 분명한 것은 이 일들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 교회는 더욱더 흥왕하여져 가고 교회는 더욱더 아름답게 성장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되는 것은 우리들에게 주어진 사명, 우리들에게 주어진 은사대로 주의 일을 감당해 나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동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공동체에 각각의 직분을 줄 때, 특별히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과 조장들을 세울 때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우리 신명기 일 장 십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너희의 각 지파에서 지혜와 지식이 있는 인정받는 자들을 택하라. 내가 그들을 세워 너희 수령을 삼으리라 한즉. 아멘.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수령을 삼습니다. 그런데 조건이 무엇입니까? 지혜와 지식이 있는 사람이다라고 말합니다. 지혜와 지식은 같은 듯하지만 다른 것입니다. 지혜와 지식은 같은 듯하지만 다른 것인데요. 지혜는 선천적, 선천적으로 주어진 삶의, 삶의 지식, 이 삶의 뭐라고 그래야 되죠? 어, 삶의 이 좀 더 양식을 나눠가는 뭔가 일을 할 때 지혜롭게 하는 것을 표현한다라면 지식은 이 습득해가는 그러한 지식을 이야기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분명한 것은 지혜와 지식이 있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또 하나의 조건이 있는데요. 인정받는 자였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을 수령으로 삼았고 그들로 통하여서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과 조상을, 조장을 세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닙니다. 초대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무나 세웠던 것이 아니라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믿음의 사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을 집사로 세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분명한 것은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믿음과 그리고 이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다라면 이제는 디모데와 디도에게 있어서만큼은 교회 공동체 집사와 장로에 대하여 이야기할 때는 더 많은 조건들을 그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 분명한 것은 분명한 것은 교회 공동체 안에도 마찬가지라는 사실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교회 공동체 안에도 아무에게나 주어진 직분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인정하는 대로 교회에서 훈련을 받고 또한 말씀으로 훈련을 받은 믿음의 사람들이 교회 공동체의 지도자로서 일들을 감당해야 된다는 사실들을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우리 모두는 훈련 받아야 되며 훈련되어져야 되고 또한 훈련받고 훈련되어진 대로 주의 나라를 위하여 열심을 내는 믿음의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기쁨이 충만하셨으면 하고 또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고 주어진 역할을 감당할 때 서로 협력하여 선을 이룰 뿐만 아니라 정말 이 시계를 예전에는 이렇게 그 톱니바퀴가 들어있는 시계를 보면 각각의 크고 작은 톱니가 돌아가야만이 이 온전한 시각을 나타내고 시간을 나타냈던 것처럼 우리가 이 수레바퀴와 같은 것들이 수레바퀴와 같이 성도들이 각각의 위치에서 주어진 사명대로 맞물려 돌아가게 된다라면 교회 공동체가 더 아름답게 되어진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정말 훈련되어지고 말씀으로 자라나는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기억할 것은 오늘 말씀에 보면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부터 읽습니다. 내가 그때에 너희의 재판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너희의 형제 중에서 송사를 들을 때에 쌍방간에 공정히 판결할 것이며 그들 중에 있는 타국인에게도 그리할 것이라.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희는 재판할 때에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스스로 결단하기 어려운 일이 있거든 내게로 돌리라. 내가 들으리라 하였고 내가 너희의 행한 모든 일을 그때 너희에게 다 명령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의식하여서 공의롭게 재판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각 지파에 따라 또한 지혜와 지식 그리고 인정받는 사람들을 택하여서 수령으로 삼았습니다. 그 수령들을 가지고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 그리고 조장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임무는 서로가 서로에게 송사가 이루어졌을 때, 백성들 사이에 분쟁이 일어났을 때 그것을 공정하게 판결하는 것이 그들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재판은 누구에게 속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까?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판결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어서 중요성과 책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하셔야 될 일인데 그것이 지금 누구에게 위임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친히 하셔야 될 일인데 지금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에게 하나님께서 위임하여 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공의로운 성격에 합당하게 공정하게 재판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쌍방간에 십육 절 말씀해 보니까 형제 중에서 송사를 들을 때에 쌍방간에 공정히 판결할 것이며 그들 중에 있는 타국인에게도 그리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쌍방간에 공정하게 할 뿐만 아니라 내국인이든 외국인이든 타국인이든 간에 그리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팔은 안으로 굽나요? 밖으로 굽나요? 팔은 안으로 굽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팔은 안으로 굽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송사는 팔이 안으로 굽듯이 굽으면 안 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쌍방간에 공정히 판결할 것이다. 타국인에게도 공정하게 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재판은 누구에게 속하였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께 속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에 속한 그 공의로움이 우리에게 위임된 바 되었기에 그대로 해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기억할 것은 너희가 재판할 때 십칠 절 보니까 재미있습니다. 외모를 보지 말라, 귀천을 차별 없이 들어라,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마라, 스스로 결단하기 어렵다 라면 누구에게 가져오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 돌려라 라고 말합니다. 스스로가 판단하기 어려우면 하나님께 돌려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판단하기 어려운 그 문제까지도 네가 끙끙 앓고 하지 말고 무엇하려고 그렇게 하느냐? 나에게 돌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재판은 누구에게 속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서나 또는 사회에서나 우리가 속한 작고 큰, 크고 작은 공동체 안에서 소소하게 판단하고 판결해야 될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최근 들어서는 우리가 이 선거가 우리에게 이 다음 주 수요일이면 총선을 하게 되어지는데요. 어찌 보면 이것도 크고 작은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각각의 입후보자들과 또한 비례대표를 내어놓는 각각의 당들을 우리가 판별하고 판단하고 우리가 거기에 심판하는 것처럼 여겨지게 되어지는데요. 분명한 것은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고 결단하기 어려운 일이 있으면 누구에게 맡기라고요? 하나님께 맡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사소한 일들 가운데 우리가 판결하고 판단해야 될 일이 있고요. 우리가 사, 살아가는 동안에 공정하게 정말 크고 작은 일들 가운데 이러한 판결을 해야 될 때, 판단을 해야 될 때가 우리에게 분명하게 있다는 겁니다. 그래야 할 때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한쪽으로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공정하게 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공정하게 하는 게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특별히 자녀가 싸우면 더 그런 것 같습니다. 누구 편을 들어줄 수도 없고 누구에게도 더했다고 할 수도 없고 잘못했다고 할 수도 없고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분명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소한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판결해야 될 일이 우리가 있을 때 우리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모든 것이, 이 재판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 속하였기에 공정하게 해야 되며 외모로 보지 말고 귀천을 따지지 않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공정하게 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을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이 언약의 땅, 약속의 땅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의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성도들입니다. 분명한 것은 약속을 붙들며 살아가는 성도들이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것이 무엇인지 거기에 맞추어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특별히 모세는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다 끝내고 백이십 세가 되었을 때 그가 죽기 전에 그가 이 글을 쓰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그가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회고해 보는 동안에 그들에게 필요하였던 것은 무엇이었냐면 내가 사십 년을 지내는 동안에 기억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조직을 나누는 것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것은 본인이 너무 지쳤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으며, 그리고 지쳤기 때문뿐만 아니라 이제 위임하였기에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에 대하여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공동체, 목회자만, 목회자를 중심으로 교회가 움직여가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목회자만, 목회자를 통하여서 움직여가는 것도 사실이지만 교회 모든 성도들이 합력하여 합심하여 마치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이 나누어졌던 것처럼 교회 공동체 안에도 각각의 직분과 각각의 주어진 사명에 따라 나누어져 있는 그 모습 가운데 최선을 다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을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서로 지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서로 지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교회가, 교회 규모가 작으면 작을수록 이 힘든 일이 있다라면 한 사람에게 많은 일들이 이 부여가 되고 또한 이 패닉, 뭐라고 이 탈진하는 상태에 이르게 되어지는데요. 그것이 아니라 서로 짐을 나누어지고 믿음의 일들을 감당해 나가는 우리 전미중앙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들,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사명들을 위임받아 감당할 때 공정하게 하나님 앞에 섰을 때의 심정으로 내가 하나님이 나라면, 하나님이 나라면 어떻게 하실까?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평가하실까? 라는 기준을 가지고 공정하게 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공동체가 교회 공동체가 더욱더 아름답게 성장하길 바랍니다. 우리 전미중앙교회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기를 정말 소망하면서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